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 저 함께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곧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니라. 아멘. 이러고 바울 정말 얼마 안 있다가 순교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여러 가지 한 말들을 보면 자기도 직감했던 것 같아요. 아, 요번에 처형 피할 수 없겠다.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죽음이 눈에 보이면 긴장이 되지 어떤 다른 것들을 설명할 겨를이나 아니면 기대감을 갖는 게 있을까? 근데 바울의 말들을 보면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죠. 그리고 분명히 권고할 게 있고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게 있습니다. 진짜였던 거죠. 우리의 믿음이 그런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많이 추워졌죠, 근데. 아, 여러분들 복장을 보니까 건강을 조심하시면서 계절의 변화가 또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흘러감을 또 느낍니다. 그리고 반드시 종말이 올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그런 기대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냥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는 없습니다. 거기 쌓여서 분명한 의미를 만들어낼 텐데 거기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바울 사도는 지금 진짜 끝입니다. 진짜 끝이고 실제 역사에서도 디모데 후서 편지를 남긴 뒤에 곧 죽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시종일관 하는 말은 야, 끝났다. 아이고야, 괜히 너도 나처럼 하지 말고 이거 좀 이렇게 살아남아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이어지고 있다. 나는 할 일 다 했고 이제 너한테 일 넘기는 거야? 이게 어떤 자기는 끝났으니까 일 떠넘기기도 아니요. 이것이 어떤 자기는 홀가분하다가 아니고 신중하죠. 이 일은 이어질 것이다. 내가 없어져도 이어진다. 사람 한 명 없어진다고 끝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분명히 이어가시는 일일 것이다. 저는 이제 오늘 말씀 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후에 내가 좋은 좋은 리더로서 자리를 물러난다는 것은 무엇일까? 아, 박 목사님은 정말 본받을 게 많았어. 이 업적들을 봐. 계속 제가 운운대는 게 아니고 내 뒤에도 하나님의 이름이 이어진다라는 것을 다음 사람들에게 분명히 보여줄 수 있으면 됩니다. 아, 전에 하던 일이 결코 헛된 게 아니었고 이게 이어지고 있구나. 그래서 이어지고 있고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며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하신다는 것만 확인시켜주면 아, 그게 좋은 리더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 건 아니지만 이음교회 이름 얼마나 잘 지었습니까? 그렇죠?
누구 한 명의 업적으로 끝나거나 빛이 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을 이어가시니 그게 여전히 있다. 이것이 우리의 빛나는 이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바울은 어떻게 생존하느냐를 얘기하지 않아요. 본인 죽음이 임박하면서도 어떻게 생존하느냐를 얘기하지 않아요. 살아가는 그 의미가 누구에게 달려있느냐를 얘기하죠. 그리고 죽음도 누구의 손에 달려있는지를 얘기할 뿐이지 생존 전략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생존 전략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근데 생존 전략이 목표는 아닌 거죠. 더 큰 틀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해가시느냐를 아는 가운데 오늘이지 살아남는 것 자체가 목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 많은 너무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생존 전략만 가르치지 왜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태도는 너무 안 가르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안 가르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확정적으로 본인이 확신할 수 있는 게 없으니. 하지만 교회의 역사에 있어서는 믿음을 근거로 자기의 목숨을 걸고 일해봤는데 맞네 라고 해주는 신앙 고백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거를 확신 있게 전달하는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우리도 같은 길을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최근 제가 어떻게 말해야 설득력이 있을까 고민 되게 많이 해요. 왜냐하면 말했다가 호응 없는 건 너무 많이 겪다 보니까 어떻게 <laughs> 얘기해야 설득력을 가질까? 게다가 제가 지난주에는 이제 더더욱 이렇게 노방전도도 다니고 생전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일이 또 간만에 실천이 있지 않습니까? 제 개인에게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끼리야 이미 알고 믿음이 수반되어 있으니까 우리 말이 설득적인 것 같지만 아닌 사람에게 전혀 아닌 거예요. 어떻게 설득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제가 바울 보면서 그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설명을 넘어서는 태도. 진짜 확신하고 있으면 그게 설득입니다. 진짜 확신하고 있고 거기에 집중력을 갖고 있고 거기에 내가 정말 올인하고 있으면 여러분 그 설명을 넘어서는 태도가 있습니다. 교육자들끼리 뭐 먹으러 갔는데 음료수를 각자 다른 걸 시켰어요. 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 시켰어요. 전 제가 좋아하는 거 시켰을 때 남의 거에 눈을 돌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잘 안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한 입만 이거 잘 안 하거든요. 그게 그냥 제 거에 대해 제 게 좋아서 그래요. 근데 같이 간 사람 중 한 명이 쫙 먹더니 오, 진짜 맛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몇 번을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와, 야, 내가 많은 걸 먹었을 때 이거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게요? 한 입만.
<laughs> 뭐 재료를 설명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만들어진 과정을 설명한 것도 아니고 그 가격도 비쌌어요. 근데 그 확신이 주는 설득력이라는 게 있어요. 무엇이 복음을 복음되게 하는가? 이게 진짜야. 난 그 하나님이 너무 좋아. 나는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 걸 수 있어라는 게 우리에게 진짜 태도로 있을 때, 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너희를 보고 너희의 행실을 보고 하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게 한다라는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이 있구나 확 느껴지는 거죠. 한번 진짜 생각해 보게 돼요. 저 어제 바울의 이 죽음 앞에서의 말을 보면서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사실 바울이 기대하는 게 있거든. 의의 면류관을 받을 거다. 근데 이거는 <laughs> 이제 우리 관점에서, 우린 영생을 얻었지만 지금 이 땅의 관점에서 죽은 다음의 일이잖아요. 그리고 먼 훗날의 약속이죠. 지금 더 실감나는 건 뭐예요? 로마 황제가 <laughs> 핍박하고 있고 난 죽을지도 모른다. 진짜 실감나는 건 죽음인데 바울한테는 진짜 실감되는 게 면류관이었어요. 진짜 실감나는 게 하늘나라요, 면류관이다 보니까 이거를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다고, 그 중에서 여기서 순교할 수 있다? 아, 뭐 괜찮아. 저게 진짜 실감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이 정말 실감돼서 현실을 봅니까? 아니면 현실을 너무 실감해서 하나님을 의심합니까? 저도 두 번째예요. 현실이 고달프면 먼저 이미 삐져 있어. 그리고 내가 실감하는 그 괴로움으로 하나님을 봐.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봐요? 감사함으로 봐요? 째려봐요? 째려봐요. 근데 정말 우리가 뭘 실감하며 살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그 하늘나라와 하나님의 아버지 됨과 본인이 진짜 살아있는 주요 너희 편이라는 걸 알려주시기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너희 믿음으로 너희가 나는 머리요 니네 몸이 돼 있다라고까지 해주셨는데, 너무 실감하지 못하는 거 아닌가. 여러분, 제 이따 기도 제목에 이건 없는데요. 여러분 기도해 보시기 바래요. 하나님, 그 어떤 내 손에 쥐어지는 것보다 하나님을 제일 실감하게 한번 해주세요. 이거 우리가 기도해야 될 필요가 많다라고 봅니다. 특히나 이제 수능 일주일 지난 시점이다 보니까 수험생 부모님들, 애가 한번 실망하면요, 우리 말이 효력이 없는 거 많이 느끼시죠. 그래서 더 절박하게 기도해야 되는데, 혹은 꼭 수험생 어머니 아니라도 꿈을 갖지 못한 자녀들에게는 어떤 말을 해도 <laughs> 자녀가 살아나지 않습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지금 우리 아이가 본인에게 들이닥친 의심과 좌절보다 정말 하나님 손길을 회복하는 날을 주시옵소서. 이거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진짜 필요한 거고, 주시면 좋고가 아니고 먼저 확신해야 될 사항 중에 하나거든요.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 이제 1절부터 봅니다. 그러니 1절부터의 말이 사실 오늘 본문이 1절부터 8절까지 전부였는데 이 말들이 나오는 거죠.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이 역사 자체가 하나님께 달려있다. 삶과 죽음이 하나님 앞에 달려있는데 그걸 붙잡고 계시고 그거를 결국은 억울한 일 없이 공의로 재판하실 하나님이 있는데 그 하나님이 내 주님인데 내가 오늘 당하는 게 왜 억울해? 와, 바울에게는 그게 너무나 확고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 아까 다시 말하지만 우리는 오늘 내 억울함이 더 확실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바울에게 안 그랬던 걸 봅니다. 그래서 엄히 명해요. 엄히. 이게 사실 법정 용어거든요. 그러니까 법정에서 증인이 설 때 나의 모든 걸 걸고 맹세하여 내가 얘기한다 정도의 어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냥 단지 내가 좀 중요하게 얘기할게 이게 아니고, 야 진짜 내가 장담한다. 이거 여기서 엄히 명하노니를 한국말로 의역하면 이 말입니다. 저의 의역은 정말 저 개인적인 소견이니까 필기하지 마세요. 근데 마음에 와닿을 거야. 그의 나라를 두고 내 손에 장을 짓는다. 아, 이겁니다. 내 장을 짓는다. 거봐요. 마음에 와닿죠. <laughs> 저의 말은 누가 제 설교를 듣고 얘기했어. 말에 권위는 없는데 와닿긴 해. 그게 저의 설교의 특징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게 있기 때문에 바울의 어떤 그 종말에 대한 의식, 종말에 대한 의식, 어머 세상의 끝이야. 우리 뭐 무섭게 여기잖아요. 근데 종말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되고 있어를 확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오늘 서신에서 마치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 뜻대로 되어가고 있어. 난 그거 확신한다. 디모데에게 주는 말이요, 교회에 주는 말입니다. 그러니 2절에 넘어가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파돼야 돼요. 제일 중요하고 이것보다 시급한 게 없고, 아우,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번역한 성경도 있어요. 편하든지 불편하든지 지금 이게 내 컨디션이랑 상관없이 전해야 돼. 이거 얘기하는 그 절박함. 근데 여러분 이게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이거는 전하는 사람의 불편함이요 전하는 사람의 각오지 상대편에 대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중요하다고 막 무모하게 뚫고 가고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감수하는 건 나지 상대편이 아닙니다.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우리가 너무 확신하면 너무 확신한 나머지 무례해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진리는 무례하지 않습니다. 진짜 진리는 무례하게 가지 않습니다. 절박하게 가고 중요하게 가지만 무례하게 가지는 않는다라는 걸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거를 두고 엘리코트라는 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러니까 그 엘리코트라는 신학자가 자기 얘기한 게 아니고 옛날에 크리소스톰이라는 아주 유명한 천둥의 신학자라는 분이 있었거든요. 그분이 이 말을 두고 이렇게 해석한 걸 인용구를 따온 거죠. 고정된 일정을 두지 마라. 이때 이거 하고 이때 이거 하고, 물론 계획적으로 해야죠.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 일어날지 모르고 네가 말씀을 전해야 되는 사람은 언제 만날지 모르니까 네 시야에서 고정된 일정을 두지 말고 언제든지 정말 영혼을 만나면 뜨거울 준비가 되어라. 그리고 너의 그 고정된 일정에 너의 모든 그 생각을 제한하지 마라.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 탈출할 때 무교병 먹게 하죠. 그리고 그걸 나중에 절기 때마다 먹게 하죠. 왜 무교병이죠? 빵은 이스트를 넣어서 부풀려야 빵이에요. 그거 안 넣은 거예요. 그래서 무교예요. 늘 사이도 부풀릴 시간 없이 긴급하게 일이 터져서 그냥 납작한 딱딱 빵 들고선 출애굽한 겁니다. 무슨 뜻이냐? 우리가 생각지 못한 때에 하나님 역사하신다. 지금이라고? 준비 안 된 것 같은데? 지금이다. 하나님은 내가 한다면 한다입니다. 우리 아버지한테 말씀 전하는 건 어색해요. 아직 들을 때도 안 됐고 지금 해봤자 거절당할 거예요. 고정된 일정을 두지 마라. 내일이, 오늘이 출발이라고요? 아니 지금 애굽 병사가 <laughs> 기세등등하고 우린 뭐 짐도 못 챙겼는데요. 내일 떠나라. 무교병 들고 내가 한다면 한다. 여러분, 영혼 구원에 있어서는 정말 어느 누군가에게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거는요 여러분, 그만큼 여러분에게 진짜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거스틴이라는 신학자가 이런 유명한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무도 물을 길러오지 않아도 샘은 솟아나고 아무도 마시지 않아도 강은 계속 흘러가는데 우리가 샘의 솟아남과 강의 흘러감을 어찌 부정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샘물 들고 아무도 길러오지 않다고 가만히 있는 샘이 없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어쩌다가 오는 한 명에게 가득 마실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확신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 그 뒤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과 경책, 경계하며 권함이 나오는 거예요. 긴급하다면, 여러분, 긴급은 조급이 아니에요. 다시, 긴급은 조급이 아니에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한 영혼이 이것을 받아들이고 정말 받아들이냐를 위해서는 긴 시간을 갖고 참고 또 가르치고, 아이 또 실망 주네, 경책하고 경계하는데 권하고, 전하는 사람 죽어납니다. 근데 그게 기쁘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사람 자라나는 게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가정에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체감적으로 알죠. 한 사람 길러난다라는 게 얼마나 힘들다라는 거 하나님이 누굴 통해 알려주세요? 자녀를 통해서. 자녀를 통해서. 근데 가르치고 경책하고 권고하는 거를 포기할 수도 없어. 얘가 말을 듣건 안 듣건 포기할 수 없어. 그죠? 그리고 진짜 진심으로 나를 위한 게 아니고 내가 너를 잘 키워서 네가 직장을 다닐 때 네 뽕을 빼먹겠다, 이거 아니고 진짜 상대방을 위한 거잖아요. 거기서 오는 오래 참음이잖아요. 참 보면은 우리가 되게 고된 일 중에 하나님의 하나님 마음 가르쳐 주신 게 많은데 그거를 가족에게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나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거를 바울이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니네 귀가 가려운 거 긁어주는 정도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하겠지 니네 만족에 따라서 뭘 전하고 안 전하고가 아니라 나는 이거면 이거다. 니네 호응이 있든 없든 난 진리를 외친다. 정말 나는 절박하게 외친다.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겠다. 신중하면 고난을 피해야지. 왜 신중한데 고난을 받아요? 문맥이 안 맞지 않습니까? 생각해보면 그 고난이 헛된 일이 아님을 알게 되기 때문이다 예요. 정말 신중히 생각하면 아, 이 고난과 이 모멸감과 이 비능률이 의미 없는 게 아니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일. 여러분, 누구나 상황에도 민감합니다. 누구나 상황에도 먼저 반응하고 모든 세포가 반응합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 사도가 얘기하는 거죠. 아니에요. <laughs> 하나님의 하고 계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두 가지 기도. 상황을 넘어서는 신앙을 갖게 하옵소서. 그리고 여전히 수험생 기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다 알 거예요. 자기 점수 몇 점인지. 그것이 자기 인생을 고정하는 게 아님을. 얼마나 현명한 선택들과 하나님의 일이 있을 수 있으며 지금의 어떤 그 조금 늦어지고 뒤로 물러서고 앞서가고로 내 인생이 결정되지 않음을 정말로 보여지기를. 그래서 함께 있는 어른들이 조급해하면 안 돼요. 함께 있는 어른들이 괜찮다 할 수 있는 그 여력이 있어야 돼요. 물론 사람이 민감할 때는 그거에도 위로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알게 되겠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상황을 넘어서는 정말 신앙을 가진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능력이 정말로 우리 삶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을 먼저 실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주로 여기는 마음이 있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명목상입니까? 삶 속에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험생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주의 능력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이들을 책임진다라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를 책임진다라는 것이 정말 얼마나 실감나는 일이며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신가를 우리가 온 삶을 통하여 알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기도하러 나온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손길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번 체감하기를 소망합니다. 상황보다 정말 의의 면류관을 우리도 확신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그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낙심에 빠져있는 모든 성도가 그리하기를 소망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